빵빵빵! 사랑의 킬러 다섯 명의 여전사 베이비복스의 무대입니다. 킬러.
하늘보다 더 높이 우주보다 더 멀리 신비롭고 아름다운 마법의 세계, 마법의 빗자루 타고 쌩 하고 날아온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의 친구. 힘이 들고 외로울 땐 내게 말해줘. 우리들 마음속엔 꿈이 있다고. 그래 나의 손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 아름다운 우리들의 내일을 위해. 끼끼리 뽀뽀 쿠루쿠루 마법의 빗자루 타고 마법 목걸이 들고 한번 외쳐봐. You will make it dream come true. 매직 키드 마술이.
아, 뭔가.
포트리스 배틀 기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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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게, 마패.
언덕오르기 이 단, 삼 단 점프, 사 단 터널 통과, 오 단 돌격!
백장미, 감히 짐수국대 자존심을 건드려! 이 지옥을 어떻게 갚지? 이야라, 이야라.
아저씨, 미안해.
내가 항상 그랬듯이 너만을 사랑할 거야. 이제 너의 항상 위로 눈물을 항상 느끼고 왜 이렇게 많은 눈물이 흐르는 건지 이젠 알아.
응?
어, 너 뭐 먹니? 아니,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 들었지? 그놈이 또 왔어. 우리를 놀래주고 금방망이 은방망이를 훔쳐간 놈이야.
꿈속으로 들어가 데려오면 되는 거지.
하지만 꿈속 세계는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바로 붕괴가 시작된다입니다요.
정말이야?
만약 데려오기 전에 꿈속 세계가 사라져버리면 두 번 다시 이 세계로 돌아올 수 없게 된다고.
생명을 건 승부란 말이지.
이제는 너를 보내야만 하는데 다시금 나의 사랑하지 못한 채 지키지 못할 사랑이었었기에 내 눈물이.
아니, 도대체 어디에 있었던 건가?
어, 죄송해요. <laughs> 제가 깜빡 잊고 사무실에 무전기를 놓고 갔어요.
또 사건이 일어났어.
네? 또라뇨?
배우가 없어졌어.
네?
어머, 박성실 경감님.
아, 안녕하세요, 들쥐 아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그런데 누가 없어졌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요?
배우와 푸근이가 실종됐어요.
헉, 어머나, 큰일이네요.
저희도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못 찾았어요.
스테고 케라스, 서쪽은 다 찾아봤나?
네, 서적은 없었어요.
이쪽에도 푸근이가 없고. 음.
용기의 방울이 링링링 신비로운 모험을 룰룰루 호빵 식빵 카레빵 잼과 버터 치즈 짠짠짠 반짝반짝 눈망울에 세균맨 그래 가자 우리들의 호빵맨. 너를 보면 두근두근 짤랑이 상냥한 우리의 잼 아저씨 정신없이 달리네요 버터 누나 모두 모두가 사랑하는 호빵맨.
언제나 함께했던 시간을 적어두고 이제 너는 떠나가네.
Here, let me help.
시간만을 기억해줄래. 해맑은 내 두 눈에 반했던 게 어제 같은데.
이제 너는 떠나가네. 우리의 따뜻했던 마음 기억해줘. 신비한 채로 가려져 있던 널 알기도 전에 우리가 헤어지는 일은 없을 거라 난 믿었는데 너를 보내기 위해 춤을 추고 있어.
마법 목걸이 들고 한번 외쳐봐. You will make it dream come true. 매직 키드 마술이.